The Car Trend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롭고 대담하며 판도를 바꾸는 차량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세단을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정말 특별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대형 럭셔리 세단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고 생각하셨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2020 KGM 체어맨 세단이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클래식한 이그제큐티브 세단이 여전히 스타일, 안락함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도로를 지배할 수 있다는 선언입니다. 편안히 앉아 휴식을 취하시고 새로운 세대를 위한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인 2002개 KGM 체어맨의 모든 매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06 KGM 체어맨을 처음 보는 순간 이 세단이 존중과 위엄을 받기 위해 설계되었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전통적인 럭셔리 비율과 현대적이고 날카로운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길고 자신감 넘치는 보들, 넓은 차체 자세, 그리고 앞에서 뒤까지 부드럽게 이어지는 깔끔하고 우아한 바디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전면부는 대형 프리미엄 그릴을 중심으로 대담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는 최신 조명 기술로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화하지 않은 크롬 포인트는 세련미를 한층 끌어올리며 이 차량이 바로 임원, 리더, 그리고 시대를 초월한 럭셔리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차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체어맨 세단은 진정한 플래그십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확장된 휘 베이스는 주행 안정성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이 얼마나 넉넉한지를 암시합니다. 대형 알로이 휠은 묵직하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더해주며 전체적인 디자인은 스포티함보다는 우아함에 집중해 체어맨의 정체성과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후면부 역시 세련된 LED tail lamp와 깔끔한 트렁크 디자인, 그리고 균형 잡힌 차체 비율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이 차의 모든 요소는 편안함, 거위, 그리고 프리미엄 품질을 말해줍니다. 2006 KGM 체어맨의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이 세단이 왜 특별한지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럭셔리, 공간, 그리고 편안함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 고급 가죽 시트, 그리고 정교한 트림 요소들이 곳곳에 사용되어 전반적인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대시보드는 현대적이면서도 품격 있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센터 콘솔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이지만 동승자와 탑승객 모두에게 편안한 공간을 제공해 장거리 주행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체어맨 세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뒷좌석의 편안함입니다. 이 차량은 분명히 뒷좌석 승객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비즈니스 용도나 쇼퍼 드리븐 차량으로도 완벽합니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그리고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푹신한 시트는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전용 공조 시스템, ambient light, 그리고 뛰어난 방음 설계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조용하고 평온합니다. 도심 주행이든 고속도로 cruising이든 항상 차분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2026 KGM 체어맨에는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현대적인 기대 수준을 완벽히 충족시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 연동, 음성 명령, 고급 내비게이션 기능을 지원하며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반응성이 뛰어나 사용하기 쉽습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풍부하고 깨끗한 음질로 실내를 채워주어 모든 주행을 1등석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 제동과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안전성과 주행 자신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보디딸에서 20 체어맨 세단은 공격적인 스포츠 성능보다는 부드럽고 정제된 주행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엔진 옵션은 조용한 작동과 안정적인 출력 그리고 여유로운 cruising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워 도심 주행에서는 편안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여유로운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세단은 날카로운 코너링이나 공격적인 주행보다는 차분하고 품격 있는 드라이빙을 선호하는 사람들을 위한 차량입니다. 연비 또한 이전 세대 대비 개선되어 최신 엔진 기술과 향상된 공기역학 설계 덕분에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는 체어맨이 럭셔리 세단일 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실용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스티어링은 크기에 비해 가볍고 정확해 조작이 쉽고 제동 성능 역시 모든 주행 상황에서 신뢰감을 줍니다. 2020 KGM 체어맨 세단을 특별하게 만드는 진정한 요소는 바로 그 정체성입니다. SUV와 크로스오버가 시장을 장악한 시대에도 이 세단은 전통적인 세단의 가치를 당당히 지켜내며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에서 타협하지 않습니다. 전통을 사랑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신뢰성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차이며 KGM은 독점적이고 세련되며 완성도 높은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경쟁 측면에서 체어맨은 유명 럭셔리 브랜드의 이그제큐티브 세단들과 경쟁하지만 차별화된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브랜드 이미지 대신 플래그십급 편안함과 풍부한 사양을 보다 합리적인 가격대로 제공함으로써 진정한 가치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이는 장기적인 편안함과 실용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시장에서 특히 큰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2026 KGM 체어맨 세단은 진정한 executive 세단의 대담하고 자신감 넘치는 귀환입니다. 클래식한 세단의 우아함과 최신 기술, 뛰어난 안락함, 그리고 오늘날의 도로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화려함이나 공격성을 추구하지 않고 올바른 방식으로 럭셔리를 구현합니다. 여전히 제대로 된 세단이 최고의 편안함과 품격을 제공할 수 있다고 믿는 분들이라면 새로운 체어맨은 충분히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번 2026 KGM 체어맨 세단 심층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제 카렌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 세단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SUV 대신 선택할 수 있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